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21세입니다. 이번에 다룰 것은 배메 두 번째 6차 스킬은 무엇이 좋을까? 입니다. 겨울에 새로운 마스터리 코어, 자, 6차 강화 코어죠. 바로 4차 이하 스킬을 강화하는, 그래서 현재 첫 번째로는 뱀메가 데스를 받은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다음 스킬도 무엇을 받아야 좋을지 좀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하고자 합니다. 가장 많이 얘기가 되는 게 사람들은 이제 피블을 많이 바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피블은 아무래도 좋은 주력기지만 범위적인 아쉬움이 많이 느껴진다고도 해요. 사실 피블은 받아도 당장 효과를 그렇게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는 게 바로 뱀에는 다크 라이트닝을 받아야 된다 입니다. 다크 라이트닝, 뱀에 이동하면서 공격하는 주력기입니다. 사실 보스에서는 이것보다는 징표 터지는 게 더 중요한 스킬이고요. 얘는 이제 사냥에서 딜이 좀 더 잘 나오거나 범위가 좀 더 넓었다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 다음 6차 스킬로 다크 라이트닝을 받게 된다면 이 범위가 향상이 돼서 사냥을 좀 더 편하게, 그리고 딜까지 올라가면은 보스에서도 더더욱 강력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크 라이트닝이 받았으면 하는 사람이고요. 재밌는 걸 몇 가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크 라이트닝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텐데요. 다크 라이트닝의 범위는 요렇게 원래 위에만 이렇게 때립니다. 근데 뱀의 옛날 스킬 어비셜 라이트닝에 다크 라이트닝의 범위가 증가하는 기능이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어비셜을 켜면은 이제 포탈이 나옵니다. 이쪽에서 포탈을 하나 좀 유도를 할게요. 이쪽에 하나 나와주면 좋은데 일단은 여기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요 밑에 방금 공격이 당한 거 보셨나요? 이게 어비셜 범위가 매우 좀 특수해요. 그래서 이 밑에 번개가 닿습니다. 그냥 텔포는 안 닿거든요? 근데 요게 어비셜은 범위가 넓어요. 그리고 실제로 옛날에 이렇게 번개가 떨어지던 시절이 아닌 뱀의 다크 라이트닝은 이거와 똑같은 범위로 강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밑에 맞고 있어요. 여기 밑에 맞는 게 보이죠? 그런 것처럼 다음 6차 마스터리 코어로 다크 라이트닝을 받게 된다면 이렇게 범위 증가를 받으면 되게 좋을 거예요. 사냥할 때에도 훨씬 더 넓어진 다크 라이트닝은 사냥에 많은 도움을 줄 것이고, 또 다크 라이트닝 자체의 데미지가 강화됨으로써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다크 라이트닝이 강화가 되어 범위도 증가하고 데미지도 올라간다면 사냥에서도 보스에서도 배틀메이지의 데스처럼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또한 데스가 공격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증가했습니다. 4차 데스의 퍼뎀은 500%였는데 이게 6차에 와서 1레벨 기준으로도 기본적으로 20% 이상의 딜 향상, 쿨 타임이 감소해서 퍼뎀도 오르지만 쿨 타임이 감소해서 그런 어드밴티지를 받았고, 마스터까지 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강력한 딜 상승이 되었어요. 거의 2배 이상 세졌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틀메이지의 데미지 점유율은 지금 현재 6차가 나온 상황에서도 다크 라이트닝이 가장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징표 터지는 일이 워낙 세거든요. 그래서 이게 강화를 받을 경우 배틀메이지의 딜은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강화가 될 때 뭐가 올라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중점적으로 다룰 수 있는데, 아무래도 기본 데미지, 그러니까 텔레포트 사용 시에는 원래 100% 데미지랑 그다음에 일반 몬스터를 공격했을 때 150% 포인트 추가 데미지 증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스를 때릴 때는 100%로 4번 공격, 그리고 일반 몹 상대할 때에는 250%로 4번 공격이 됩니다. 징표가 터질 때에는 400% 퍼뎀이고 이걸로 4번 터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 보공까지 같이 붙어 있기는 해요. 그래가지고 사냥용 옵션에서 기본 데미지가 증가해버리면 보스에서도 또 피블테를 다시 써야 된단 말이에요. 피블테를 강요받는 패치는 저도 원하지 않습니다. 힘들어요. 피블테를, 그러니까 텔포를 자꾸 피블마다 써야 되는 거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굳이 피블테를 자꾸 강제로 써야 되는 기본 데미지 상승이 아니라, 그러니까 100% 데미지가 더 올라갈 게 아니라 1몹댐만 추가적으로 더 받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데스도 한 데미지 20% 증가했거든요. 그래서 다크 라이트닝의 기본 데미지 100%는 그대로 둔 채 1몹댐 150% 포인트를 처음 1만 줘도 197% 포인트 증가로 바꿔주고 마스터했을 때 400이 찍히도록 하면은 1몹댐 기본 공격 퍼뎀 한 500% 되는 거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크 라이트닝 징표 터지는 딜은 기본 딜 한 510%에서 그냥 시작을 해가지고 바로 끝날 때 800% 딜로 끝나면은 가장 깔끔하게 징표가 아주 강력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식으로 딜을 올리면 굉장히 효과적이겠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나중에 나오는 건 그 다음에 피블이 되면 돼요. 피블 범위 증가 쪽으로 사실 강화돼도 평딜 쪽에 올라가는 <laughs> 거게 되는 거라서 극딜 때에는 피블 대체하는 유니오라 사신을 다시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피블 강화는 당장 효과를 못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냥에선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뭐 범위 조금 더 늘고 딜 올라가면은 도움이 될 수 있기는 한데 실질적으로 그렇게까지 많이 도움은 되지 않을 거라 피블 강화는 조금 후순위 세 번째로 미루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에 대한 얘기가 좀 오가고 있는데요. 네 번째는 뭐 좀 더 먼 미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나온다면은 하이퍼 스킬인 배틀킹바가 좀 더 강화되었으면 해요. 어떤 형식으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크 제네시스는 현재 딜사이클에서 전혀 쓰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크 제네시스 강화를 받게 되는 것은 아무래도 사냥에서만 어드밴티지이고 보스에서는 좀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물론 다크 제네시스의 파이널 어택 쪽이 뭐 공격을 두 번 하는 쪽으로 바뀌게 되면은 징표를 어마무시하게 터뜨려서 되게 강력해지긴 할 텐데 너무 세지는 것도 우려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적정한 limit를 주기 위해서 오히려 보스에서도 사냥에서도 두루두루 쓰고 있는 배틀킹바를 강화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하이퍼를 강화해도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게 하이퍼도 일종의 4차 부속이기도 해요. 그렇기도 하고 하이퍼를 주력으로 쓰는 직업들도 있을 뿐더러 뱀에도 하이퍼를 주기적으로 계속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자체 딜을 올리는 것도 꽤 도움은 될 거고요. 그와 함께 또 만약에 배틀킹바의 약간의 시스템을 좀 변경하여 뭐 1타 정도가 더 추가되는 배틀킹바가 현재 두 번 공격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죠. 네, 거기에 나아가 한 대 더 기능이 추가가 된다면은 징표를 3번 터뜨리고 파이널 어택이 터진다면 그러면 6번이겠죠. 굉장히 많은 징표를 소모하는 굉장히 강력한 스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어드밴티지를 챙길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나중에 바뀌게 된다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런 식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이렇게 제가 <laughs> 다음 마스터리에 대해서 주저리 주저리 하는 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바라는 게 약간씩 다를 거예요. 저는 근데 이상적으로 봤을 때 배메가 다음 마스터리로 다크 라이트닝 받으면은 굉장히 보스 딜 쏠쏠하게 챙길 수 있고 사냥에서도 여러모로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 쩝바.